이렇게 하면은 제가 크루를 못해요. 좀 화나는 좀 일들이 좀 있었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네, 이게 좀 그냥 간단한 게 넘어가기에는 불편하고 좀 불쾌한 이야기들도 좀 있어서 아 일단은 이제 크루 분들 밖에 기다리시니까 들어와서 다 같이 이제 제가 여태까지 했던 생각했던 것들이랑 이런 것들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다 들어와 주세요. 네, 다 들어오셔서 안 하려고 했었는데 음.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은 제가 크루를 못해요. 이거를 다 같이 있을 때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지금 시간을 좀 뒀고요. 저희가 일단은 인원도 당연히 인원이고 다 각자 방송을 하는 비제이다 보니까 개인적인 말들도 너무 많고 일단 시청자분들이 좀 많이 갈리더라고요. 막 이렇게 크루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다, 뭐 아니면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 라고 하면서 이제 조금씩 이간질처럼도 들려오기도 하고, 아무튼 어찌됐건 저희가 결과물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 저희 방송 이제 같이 말하는 시간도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물론 저희 이제 그 단체 방송에서 막 말 안 하고 뭐 개인 방송 할 때 이제 크루 이야기 뭐 아 이건 좀 아쉽다 뭐 이건 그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확실히 이, 이제 반대로 듣는 입장에서 내가 뭐 비로그인으로 보거나 아니면 그렇게 유저 클립이나 아니면 뭐 클립 따여서 보거나 이러면 어 뭐지? 왜 이렇게 크루 불만들을 그냥 바로바로 좀 이야기를 차라리 먼저 해주던지 뭔가 정치질처럼 돼버리더라고. 내가 왜 크루를 하고 있는지가 막 사라지더라고요. 진짜 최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한 적이 없는데 너무 회의감이 들고, 예, 크루 방송 아무튼 운영해 나가고 결국 결과물을 내는 데는 펀딩이 필요하고 여러분들의 후원이 각자 비제이들한테 후원해주시는 후원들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후원은 후원은 강요 없어요. 다시 자유로운 거니까. 근데 크루 방송에 후원하기 싫고 내 비제이는 낮은 좀 단수가 좀 낮아졌어. 그럼 자존심 상해서 또 그것도 못 보겠대 막. 또 논리가 없잖아 이게 또. 그리고 진짜 중 진짜 중요한 이제 펀딩 관련 후원 이야기들 할 건데 벌써 무슨 잘못된 게 있고 잘된 게 사실 어딨어요. 이제 시작인데 이게 정치지 뭐야. 어? 아 시청자들이네 저? 아 시청자들이네 저? 비제이도 문제고 사실 솔직히 이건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아니 이럴 거면은 하지 말자는 거야. 이 오늘 방송 마지막으로 해가지고 각자 각자 뭐 열심히 해보겠다고 크루 다 들어왔으면 어? 어떻게 됐건 최대한 어떻게 크루가 마지막까지 잘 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지. 개개인이 주인공이 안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 다시 크루가 애초에 기본인 건데, 응? 우리가 길게 하는 크루도 아니고.
또 개개인의 또 입장들이 다 있으니까 그냥 조금만 이제.
아 근데 오빠가 방송 다시 보기 보고 하면 오빠도 힘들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얘기지.
네.
아, 뭐야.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몰래가!
아!
아, 아, 나 근데 손이 너무 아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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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들이 있죠?
아니 얘가 카메라에서 이럴 애냐고.
심지어 뭔 줄 알아? 심지어 어떻게 이야기할지 몰라서 대본도 짰어.
여기 지금 다
<laughs>
여기 메모장이
이게 뭐야?
그래서 이 메모장 보면서 계속 사, 사, 조금씩 웃더라고요.
있어. 어, 어.
아 그냥 조금만 이제.
자, 아무튼 좀 놀라셨던 분들 계셨는데 다들 분명 보시면서 오,
그러니까.
근데 샷건 쳤을 때는 여기 다 놀랬어 사실.
아 진짜 그 분명
어, 맞. 아니, 오빠가 친다 했는데 이렇게 세게 칠 줄
아니 근데
<laughs> 아, 더 중요한 건 나도 어, 너무 센데?
몰랐어.
<laughs> 그러니까 치고 치고 약간 내가 웃음이 나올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이렇게 아,
나는 근데 걱정한 게 이거 치면 티날까봐 오히려 치고 나서 헉, 들키는 거 아닌가 막 이러고 있었거든요.
어, 어, 음, 그러니까요.
근데 단체로 놀래서 조금.
네네, 단체로 좀 전체적으로 놀래, 놀, 놀래게 해드려서 죄송하고, 갱여우는 웃겨서 고개 숙이고 있었다고요?
나도 근데 봤어.
아니 근데
아, 근데 얘 진짜 개찐텐으로 그냥 약간 아니,
참아는 거 봤어. 연기하기로 했잖아.
아니 근데
그러니까 참을 때 그 아랫입술을 넣더라고요.
아니.
아니 대본이 너무 웃겨.
<laughs> 자, 뽀렌즈!
가자 가자 가자.
자, 이제 한번 보고 끝냅시다.
Let's go, let's go, let's go. 사랑해요.
끌게요.
I love you.
오.
나름 눈빛 연기한 거야.
만약에 그때로 돌아간다면.